네모필라는 히드로필라과의 한해살이 풀로서 원산지는 미국 캘리포니아다. 네모필라는 숲이라는 뜻의 라틴어 nemus와 애정을 뜻하는 philos가 합쳐진 말로 숲에 대한 애정을 의미한다. 꽃말은 애국심, 가족에 대한 배려심이고 키가 작고 꽃이 많이 피는데 사월에서 오월에 지름 이 센티미터의 하늘색 꽃이 여러 송이 핀다. 네모필라는 대체로 숲속과 산림 빈터에서 찾을 수 있는 서늘하고 습기 있고 그늘진 환경에서 자라는 것을 선호한다. 이러한 습성 자체가 생존 전략인데 햇빛을 많이 요구하는 종들과의 직접적인 경쟁을 피하고 덜 경쟁적인 특정 미세 환경을 이용하여 생존한다. 또한 네모필라의 화려한 파란 꽃은 시각적으로 매력적일 뿐만 아니라 다양한 수분 매개체들을 끌어들여 자생지에서 성공적인 번식을 보장한다. 네모필라를 볼 수 있는 가장 웅장한 장소 중 하나는 일본의 히타치 해변공원인데 미하라시 언덕 전면이 푸르게 물들어 하늘과 바다의 푸르름과 어우러지는 풍경은 그야말로 절경이다.